안녕하세요, 멀티탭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제 브레이크 등이 나간 것을 확인시켜 드리려고 저녁에 나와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은 브레이크 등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쪽은 브레이크 등이 나갔죠. 이거를 교체를 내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다음날 아침이고요. 이 브레이크 등을 교체하러 왔습니다. 여전히 여기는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지 않고 있고, 여기는 이렇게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구가 나간 쪽만 교체하는 것도 괜찮지만 어, 한 번에 양쪽을 다 교체해 주는 것이 좋다고 해서 저는 양쪽을 다 교체해 줄 예정입니다. 우선 교체를 하기 위해서는 이 등을 전체로 뜯어야 되고, 뜯기 위해서는 여기 이 두 개의 나사를 탈거해 주시면 됩니다. 나사를 탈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사 두 개를 탈거해 주시면 이제 이거를 뜯을 수가 있는데, 뜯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잡아서 이렇게 뜯으시면 됩니다. 구조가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고무가, 여기 있는 이 고무가 여기에 꽂히고요. 그리고 여기 구멍에 이 상단에 고무가 꽂혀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뭐 힘을 조금 주셔가지고 당기시면은 간단하게 탈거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 다른 부분들은 다 세차가 가능하지만 여기 안쪽은 세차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지저분한데 여기를 조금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구매해온 이 제품으로 교체를 할 예정이고요. 전구를 맨손으로 만지면 이 전구의 수명에 영향을 준다고 하니까 어, 반드시 장갑을 끼고 어, 전구를 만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렇게 뜯어보시면 배선들이 많은데 여기 제일 위쪽이 후진등의 전구입니다. 이거는 깜빡이, 이거는 후진등 전구입니다. 지금 제가 교체해줘야 될 거는 이 브레이크 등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등 이곳을 어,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간단하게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이 전구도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쑥 빠져나옵니다. 여기 이 홈, 홈과 여기 홈이 들어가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고정이 되고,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빠져나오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새 전구이고요. 가능한 유리 부분을 잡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포장된 상태에 이대로 잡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신 여기 홈에 맞춰서 이렇게 꽂아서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장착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전구를 갈아 끼웠고요. 이것도 이렇게 넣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교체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홈과 여기 이 홈을 구멍에 맞춰서 밀어 넣어 주시면 이렇게 고정이 되고, 마지막으로 여기 나사를 위아래 두 개 꽂아 주시면 작업은 완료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교체 완료. 반대쪽은 빠르게 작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교체하고 양쪽이 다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등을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어 라이트입니다. 스티커 부착만 하는 제품인데 이렇게 안쪽에 충전을 해주는 형식의 제품입니다.